다윗과요나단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묵상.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그런 모습을 상실한 지 오래였습니다. 시장바닥이 되어 있었습니다. 북적이는 사람들, 장사하는 소리들, 성전은 이미 소음의 장이 되었고 완전 돈벌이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전이 세상의 소리와 인간의 탐욕의 장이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경배와 찬양과 기도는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분노하신 이유입니다. 교회의 타락은 예수님의 거룩하신 분노를 초래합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라. 주님의 교회는 구원의 감격으로 예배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조용히 기도하는 집입니다. 구원받은 공동체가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곳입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예수님께서 분노하시는 교회가 아닌 기뻐 받으시는 교회 되기를 힘쓰십시오. 나는 주님 앞에서 조용한 기도 시간을 갖고 있습니까? 순결한 사람입니까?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니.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주를 향한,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오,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